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 제이 선거구 출신 행정자치위원회 김정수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의 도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현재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을 운영 중인 국회 예산정책처의 경우 정부 부처 세부사업 설명자료, 예산정책 예결산 분석보고서, 재정정보 시스템 등 총 구 종의 자료를 데이터베이스화하여 관련 업무에 지원하고 있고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방의회에서도 이러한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이 구축된다면 지방정부 재정 운용의 투명성을 더욱 높일 뿐만 아니라 의정활동의 효율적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난해 십일월 열린 전국시도의회 운영위원장 협의회에서도 싱크탱크 의회로 거듭나기 위한 실천 과제 중 하나로 예산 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 도입이 꼽힌 만큼 조속한 도입을 위한 움직임이 확산되어야 할 때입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본 의원의 뜻에 공감해 주시고 많은 응원과 격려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국주영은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관영 지사님, 서거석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 제이 선거구 행정자치위원회 김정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예산 결산의 효율적 분석을 위한 업무 지원 시스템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개회에서 윤정훈 더불어민주당 대표 의원께서 말씀해 주셨듯 현재 전 세계적인 고물가 고금리와 국가 정책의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미중 갈등, 글로벌 공급망 재편 등 대외 여건 또한 요동치고 있어 민생의 안전이 최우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을 비롯한 주요 기관들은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일 점 칠 퍼센트 내지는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를 전망했고 역성장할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을 내놓는 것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잿빛 전망들과 우리나라를 둘러싼 대내외적 환경은 우리의 어깨를 더욱 움츠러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함께 혁신, 함께 성공, 새로운 전북을 이루기 위해서는 도민의 혈세로 이루어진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는 과정에서 더 무거운 책임의식이 밑바탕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올해 전북도 본예산 편성액은 구조 팔천육백십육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막대한 규모입니다. 국가예산 또한 역대 최대 규모인 구조 천오백구십오억 원을 확보하며 사상 첫 국가예산 구조 원 시대가 열렸습니다. 따라서 우리 전북도 의회에서도 큰 폭으로 늘어난 예산이 전북도민의 삶의 질 향상과 사회적 안전망 구축에 쓰일 수 있도록 심의 의결에 심혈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감과 열정만으로 천 페이지가 넘는 예산안과 각종 사업별 설명서의 모든 내용을 세세히 분석하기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본 의원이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 도입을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지, 현재 국회예산정책처에서는 정부 부처 세부사업 설명자료, 예산정책 예결산 분석보고서 위원회 검토 및 심사보고서, 재정정보시스템, 정부 업무평가 관련 기초자료 등 총 구 종의 자료를 데이터베이스화해 국회 예결산 분석 및 비용추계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소관부처와 국회위원회 정보를 매칭시켜 소관위원회별 세부사업 목록을 생성 및 조회할 수 있으며 사업 설명 자료를 주요 유형별로 분류 분석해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도입 이전에는 부처별 예결산 자료를 한글, 한글 파일로 수집 및 공유하는 수준에 머물렀던 것에 비하여 업무 효율성 및 분석 역량이 강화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십일월 열린 대한민국 시도의회 운영위원장협의회에서는 예산결산의 효율적 분석과 싱크탱크 의회로 거듭나기 위한 실천과제 중 하나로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의 도입을 꼽았습니다. 본 의원은 국회 예산정책처와 같이 우리 의회에서도 선진화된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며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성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산결산 업무 지원 시스템 도입은 예산결산 자료는 물론이고 방대한 도정자료, 공사, 공단, 출자, 출연기관의 예결산 자료 등을 연계해 효율적 의정활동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러한 효율적인 의정활동은 구조 원이 넘는 전북도 예산의 효과적인 사용과 함께 백팔십만 전북도민의 삶의 질 향상과 사회적 안전망 구축으로 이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참고로 지난 칠 일 예결산 자료 분석 시스템 도입 및 활용과 관련해 국회 예산정책처와 대한민국 시도운영위원장협의회 간의 업무 협약이 있었고 향후 관련 정부 부처를 방문해 관련 논의를 이어갈 예정이라는 말씀도 덧붙입니다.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